아까 이거는 제가 역지사지를 해보면 쿠바라든가 멕시코에 중국이나 러시아의 군사기지가 들어서면 어떻겠는가, 또는 거기에서 미국인들이 또는 영국인들이 학살당한다면 미국과 영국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냥 상식적으로 답이 나옵니다. 저런데 상식적인 가정을 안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나 서방 측의 프로파간다가 아주 효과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서방권에 사는 사람들은 저런 가정을 안 해본다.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다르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방의 지식인들이나 정치가들이에요. 러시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저 자료를 가져왔는데, 조지 캐넌이라고 냉전이 2차 대전 이후에 냉전이 시작될 때 냉전의 이론적 기초를 제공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바로 롱 텔레그램이라고 한국의 대학에서 정치학이나 외교학을 배우면 반드시 저 사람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저 사람이 소련 주재 미국의 외교관으로 있으면서 앞으로 소련이 이런 나라고 러시아가 이런 나라고 앞으로 이렇게 행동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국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전략적인 조언을 긴 전보를 썼던 사람이 롱 텔레그램이라고. 그게 바로 미국의 냉전 전략 기초가 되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눈곱만큼도 러시아를 편들 사람이 아닙니다. 반러시아 사람이고 반공주의에 철저히. 그런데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1990년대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나토의 신속한 동률 확대에 대해서 나는 이것이 비극적 실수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행동할 어떤 이유도 없었다. 아무도 누구를 위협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서방 측을 위협하지 않았다고. 왜 그렇게 나토가 그렇게 러시아를 협박하면서 동진하고 있느냐라고 냉전을 시작했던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자, 헨리 키신저, 지금도 살아있죠. 거의 뭐 100살이 다 돼가는 사람이 지금도 한국의 언론에는 아주 뭐 세계 외교의 구루다, 뭐 현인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베트남 전쟁을 다 기획 조종하고 1973년에 칠레 합법적으로 당선된 칠레 아옌데 정부를 CIA를 동원해서 전복하는 쿠데타를 기획 조종했던 사람이 저 사람입니다. 그리고는 노벨 평화상을 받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서방 측의 언론에서 보도되는 서구의 정치가나 외교가들의 이미지가 얼마나 왜곡되어 있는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노벨 평화상이라는 게 얼마나 허구적인 것인지 알 수 있어요. 저런 사람에게 이제 수많은 전쟁을 일으키고 합법적인 정권을 전복시킨 그런 음모 정치를 한 사람들에게 이제 노벨 평화상을 주는 거죠. 서구의 입장에서 잘했다고. 이런 사람도 푸틴에 대한 서방 측의 비방은 정책이 아니라 단지 정책의 부재를 은폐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사람이 러시아 편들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키신저가. 과거 중국과 닉슨과 마오쩌둥 손을 잡았기 때문에 중국을 편드는 이야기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만 러시아를 편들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위에르 메드린이라고 전 프랑스의 외무장관입니다.
1992년부터 서방 측의 대러시아 정책은 뻔뻔스럽고 도발적이고 완강하고 동시에 무기력했다. 처음에 유럽은 미국의 멍청한 충고를 받아들여 초자유주의적 빅뱅을 감행해서 소련의 경제적, 사회적 구조를 무너뜨리고 이른바 사유화 정책입니다. 소련이 주도한, 미국의 하버드 대학 출신들이 주도한 약탈당한 국가에서 부풀어오른 권력으로 이어지게 만들었다. 클린턴과 조지 부시 시절 조지아, 몰다비아, 우크라이나, 아제르바이잔을 나토에 가입시키면서 그것을 확대하려고 했던 시도는 모스크바에게 직접적 도발로 받아들여졌다. 프랑스 외교장관을 한 사람이다. 자, 마틴 시프라고 하는 미국의 국제문제 분석가는 러시아는 나토의 적극적인 확대와 러시아의 영향권에 개입하려는 미국의 의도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우리 마음에 들든 아니 들든 상관없이 러시아는 1783년부터 오스만 투르크에서 빼앗았다고 했죠. 러시아 제국의 일부였던 크림은 물론이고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도 권리를 주장할 이유가 미국보다 훨씬 많다. 자, 존 미어샤이머라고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현실주의 국제정치학자입니다. 서방 측의 세 방향, 나토 확대, 유럽연합 확대, 미국식 민주주의 확산의 결합은 화약통으로 변해서 성냥을 가져다 대기만 하면 충분하다. 푸틴의 행동이 전적으로 이해된다. 러시아와 서방 사이에는 끝없이 펼쳐진 평원밖에 없다. 그런데 그런 평원으로 나폴레옹과 독일 제국, 히틀러가 다녀갔다. 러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위기의식을 느끼겠는가 라고 하는 거죠.